안녕하세요. 인생 들려주는 여자 자닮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과 삶과 죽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이 시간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저는 이제 올 여름 이후에 굉장히 힘든 시간을 이제 아시는 분은 몇 분 아시겠지만 제가 보냈는데, 제가 이 상황이 너무 워낙 안 좋다 보니까 이제 저를 아시는 분들한테 이제 그런 저희 상황을 이제 전할 수도 없었고, 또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그런 저희 안 좋은 상황을 전하는 게 이제 굉장히 큰 민폐인 것 같아가지고 쉬쉬하면서 제가 숨어서 이제 올 여름 이후를 보낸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갑상선 전절제를 이제 전절제 수술을 제가 9월 1일 날 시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갑상선 수술이 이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이 갑상선 암 이외의 환자들이라든가 그 외 중병을 앓고 계시는 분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간단한 이제 그런 수술일 수도 있고, 하찮은 보시기에는 본인들보다 덜 중요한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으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갑상선 암의 이제 그 문제만이 아니고요. 저희 갑상선 자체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그레이브스라 그러는데 갑상선 항진증이라고는 그런 질병이 이제 먼저 찾아옴으로 인해서 갑상선 자체를 이제 전절제해야 되는 암도 생겼고, 그래서 다 이제 모든 갑상선의 전체 조직을 다 이렇게 드러내야 되는 그런 수술을 했는데요. 이 수술을 제가 겪으면서, 수술을 겪었다기보다는 제가 이런 좀 안 좋은 상황을 저 자신으로 인해 발생한 그 사건으로 인해서 그 상황을 겪으면서 제가 인생의 한 토막에서 그 한 자락에서 제가 느껴본 그런 소감을 여러분에게 한번 말씀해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이제 나이가 49이고요. 이제 내년이면 50줄인데 어떻게 보면 인생의 반 이상을 걸어온 사람이잖아요. 저 유년 시절이 그렇게 넉넉하지도 않았고 굉장히 힘든 시절을 이제 어떻게 보면 여러분도 마찬가지시겠지만 그런 상황을 항상 이제 미래를 향해서 미래는 지금보다 더 나은 상황이 내게 닥치리라, 이제 그런 상황을 위해서 현재 힘들지만 좀 더 견디고 이 상황을 잘 이겨내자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제가 인생을 살아왔는데요. 그렇게 저희 유년 시절 10대, 20대 그리고 30대는 제가 세무사로서 그런 삶을 살았는데 30대, 40대 그렇게 해서 저희 기반을 잡고자 많이 고군분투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인생을 살아오면서 제가 제 몸에 어디서부터 무엇을 잘못을 했는지 저에게 이렇게 반갑지 않은 이 손님이 찾아왔는데요. 우리 그 몸이 그렇다 그럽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도 다 아시겠지만 우리 몸에 그 안 좋은 현상, 증상이 암이라든가 그 외에 그런 그 증상이요, 하루 아침에 그렇게 딱 생기는 게 아니래요. 먼 과거부터 이제 우리 몸의 역사는 이제 시작이 돼서 한 걸음 한 걸음 나날이 같이 저희 몸과 같이 생활하면서 몸에 스트레스가 쌓인다거나 우리가 안 좋은 상황을 겪고 나서 이제 그렇게 급작스러운 그런 발병이 이제 나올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사람 인생을 살다 보면 참아야 될 경우도 있고 본인이 원치 않은 그런 상황에 직면을 해가지고 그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이제 겪는 그런 안 좋은 위기 상황을 많이 겪기도 했는데요. 그런 상황들을 하나하나 겪다 보니까 제 몸에는 그렇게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그 암이라는 그 녀석이 아마 와서 자리를 잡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저는 갑상선 암, 저는 전절제 이렇게 이런 수술을 했습니다라고 제가 광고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그 상황을 겪으면서 제가 느꼈던 감정이 무엇이냐고 하면은, 저는 솔직히 저는 이제 결혼도 하지 않았고 그래서 제게는 딸린 그런 자식도 없고요. 배우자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저에게는 이제 가족들이 있죠. 부모, 형제, 어머님 이제 이렇게 가족들이 계시다 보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책임져야 될 그런 존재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느 상황에서 갑자기 저에게 닥친 이 그 안 좋은 그 상황이, 그 순간을 저는 정말 어떻게 <laughs> 지금 걸어와서 느끼는 이 시점에서 느끼는 감정이지만 그 상황을 제가 어떻게 견뎠는지 참 난감합니다. 힘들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갑상선 암에 대한 진단을 제가 5월 초에 건강검진을 먼저 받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달 후에 이제 그 통보를 받고 이제 수술 준비를 하면서 갑상선 항진증 때문에 이제 그 갑상선 암 수술을 바로 진행을 할 수가 없어서 항진증에 대한 그 수치를 1.8 밑으로 낮춘 다음에 수술을 시행을 하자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병원을 이제 진단받았던 그 병원을 이제 바꾸고 제가 이제 의사 주치의를 좀 알아보면서 좀 가까이서 좀 믿음이 있는 그런 사람한테 좀 치료를 받고 싶어서 그렇게 선택을 하는 과정을 겪으면서 하루하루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살기가 좀 버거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암이 어느 정도 진척됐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솔직히. 그 다음에 수술을 한다고 해서 이게 완치가 될지 아니면 수술 후에 전이가 돼서 더 안 좋은 상황이 초래될지, 만에 하나 안 좋은 상황이, 최악의 상황이 닥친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보면 이 세상에 빛을 볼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오는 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잠시나마 해봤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 상황을 겪기 전까지 저는 제 인생이란 게 사람이 인생에 이 세상에 한번 왔다가 어떻게 보면 우리 생을 마감을 할 땐 이 세상을 떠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세상 잘 와서 어느 순간까지 이제 가는 그 시점까지 내가 하고자 하는, 내가 해야만 했던 그런 일들을 왕성하게 하고 떠날 수 있다면 그땐 나는 웃으면서 떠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이렇게 안 좋은 상황이 저에게는 이렇게 빨리 올 줄은 설마 하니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 닥치고 나니까 시간이, 수술 준비하는 그 시간까지가 좀 짧더라고요. 한 달, 두 달 이 정도의 시간밖에 안 됐는데 그 시간 동안 이제 그 수술 준비를 해야 됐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해야 될 일들, 그리고 저 말고 남겨진 그런 가족들과 제가 책임져야 될 그런 존재들에 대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상황을 굉장히 많이 이제 확대 해석했던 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 지금 와서 생각을 하면 그때 당시에는 제가 해야 될 일, 매일매일 그리고 매주 매주 제가 마무리해야 해야 했던 그 일들을 어느 정도는 마무리를 하고 내가 가서 수술을 받아도 받아야 되겠다. 그 이후의 상황은 이제 그 이후의 상황이 이제 초래되는 대로 이제 직면할 것이고, 일단 그 시점까지는 내가 해야 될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제가 생활을 했던 것 같은데요. 참 여러분도 이런 안 좋은 상황을 겪어보시면은 예기치 않은 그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한정된 시간 내에 자기가 어떠한 일을 마무리하기 위한 그런 상황이 닥친다 그러면 여러분도 겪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조급합니다. 저 또한 그런 조급한 시간을 보냈고, 그 조급한 그 시간을 뒤로 한 채 저는 이제 수술을 받았고요. 물론 수술을 받아서 수술 경과는 굉장히 좋다 그러더라고요. 생각보다는 제가 이제 지난 14일 날 이제 병원 가서 이제 그 수술 후에 첫 외래로 이제 진료를 받았는데, 그 갑상선 이제 저희 몸에서 떼어낸 그 갑상선의 그 크기를 봤더니 굉장히 크더라고요. 항진증이 와서 그런지 모르지만 굉장히 이제 주치의 말로는 건장한 녀석이라고 그러는데, 주치의 말로 솔직히 그게 그 녀석이 건장해 보이겠습니까? 그렇게 우리 보통 몸의 갑상선의 크기는 일정한데 그 갑상선이 이제 몇 배 부풀어 가지고 저희 그 성대를 전체를 덮고 있었다 그러니까 그 녀석이 참 얇고 녀석으로 보였을 수 있는데 그렇게 건장한 녀석이 저한테 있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암세포랑 이런 것을 이제 사진으로 보여주셨는데, 다행스럽게도 이제 저는 이제 림프나 이렇게 해서 이제 전이가 전혀 안 된 상태였고요. 이제 림프를 5개 정도 절단을 해서 조직 검사를 같이 했는데 다른 데로 이제 전이된 게 전혀 없고, 그래서 동위원소 치료는 불필요하다라는 정말 반가운 제가 소식을 듣고 왔습니다. 하지만 갑상선이 없는 그 기능, 그 현상 때문에 저는 이제 평생 동안 신시로이드라는 그 갑상선 호르몬제죠. 그 약을 이제 평생 복용을 해야 되는데, 그 약을 평생 복용해야 된다는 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압박감으로 와닿기도 하는데요. 솔직히 약을 먹어도 살아있는 게 다행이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으로 저를 위로하면서 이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데요.
제가 이러한 이제 힘든 상황을 겪으면서 저는 여러분도 혹시나 저와 같은 그런 상황이 닥친다 그러면 저는 먼저 그런 상황을 겪었던 사람으로서 여러분에게 그 상황을 잘 견디시고 잘 이겨내시면 분명 더 좋은 상황이 오니까 그 상황에 직면하더라도 좌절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그 상황을 겪으면서요, 제가 제 자신에게 이제 느꼈던 게 뭐냐면 정말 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상황을 겪기 전에는 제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이제 이 세상을 하직을 해야 된다 그러면 훌훌 떨고 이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꼭 그것만 아니더라고요. 내가 살아왔던 흔적들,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야 될 나의 인생들을 위해서 이런 안 좋은 상황을 겪고 나니까 아, 살아야 되겠다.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잘 살아야 되겠다. 하루하루가 소중하니까 하루하루 매사에 열심히 충실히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제가 수술을 겪고 나서도 그 아픔을 견디면서 느꼈던 감정이고요. 요즘 끝나고 회복 기간을 거친 지금도 저는 느끼는 감정입니다. 매 하루하루 한순간 한순간이 여러분 저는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저를 이제 지켜준 그런 존재가 저희 가족들과 그리고 저를 이제 저희 주위에서 그렇게 저에게 도움을 주셨던 분들 때문에 제가 이렇게 건강을 지금 회복해 가는 과정인지도 모르겠지만 그 힘든 과정을 이제 어떻게 보면 잘 이겨내는 그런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버팀목은 본인 자신이거든요. 아무리 안 좋은 상황에서도 어떻게 보면 그 상황을 모면하고 이겨내야 될 그 존재는 여러분 자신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도 혹여나 저와 같은 그런 안 좋은 상황에 처해 있거나 아니면 앞으로 그런 안 좋은 상황이 닥쳐올 그런 전조 증상이 있다 그러시면 여러분 잘 견디시고 용감히 잘 싸우시고 여러분 자신이 건재를 과시하시기 바랍니다. 전 오늘 여러분에게 제가 2021년 정말 여름에 이런 안 좋은 상황에 직면을 해가지고 이 상황을 겪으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짧은 순간에 이제 겪었던 그런 감정일 수도 있겠는데요. 우리가 많이들 접하잖아요. 제 개인적인 이제 직접적인 체험 말고 간접적인 체험. 예를 들면 내 옆에 누군가가 겪었던 그런 체험을 통해서 혹은 여러분이 잘 보신 영화라든가 아니면 책을 통해서 이러한 간접 경험을 많이 하시는데 간접 경험도 물론 중요하지만 여러분 본인이 직접 겪었던 이런 직접 경험은요, 그런 간접 경험에 대할 게 아닙니다.
이런 경험을 한번 하고 난 다음에 내가 다음날 눈을 떠서 아침을 맞이하고 세상을 대할 때 그 감사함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전 여러분에게 우리가 안 좋은 상황을 겪고 나서 내일을 대할 때, 아침에 햇살을 맞이할 때 여러분 매사에 감사하고 항상 열심히 충실히 인생을 지금 제가 느끼는 감정처럼 잘 살아내자라고 여러분에게 당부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앞날에 항상 희망과 행복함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